공주, 미소야, 백미소, 우리 미소 아침 먹고 있습니다.
독사에게 잡혀온 땅꽃만이 긴 혈래 두른다.
안녕하십니까. 날씨도 참 좋고요. 지금 저는 시내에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미소 이유식거리도 좀 사고 또 은행 가서 또 잔, 또 잔돈도 좀 바꾸고요. 아, 우리 약국이 잔돈 잘 바꿔주는 맛집으로 소문이 났는가. 또 요새 또 천 페소짜리 저 큰 돈 들고 오는 사람이 부쩍 많아졌어요. 천 페소짜리 들고 와가지고 이십 페소짜리, 삼십 페소짜리 사가도 뭐라 하기는 좀 그렇고 제가 열심히 잔돈 바꾸러 다녀야죠. 오늘은 백 페소도 또 좀 바꾸고 오라네요. 백 페소는 웬간하면은 아, 잘 안 모자란데 백 페소짜리는 손님들이 많이 들고 오거든요. 근데 하도 천 페소짜리를 많이 들고 오니까 이제는 백 페소짜리도 모자라다네. 길이, 아, 내비게이션은 내가 내비게이션을 찍으려고 하네. <laughs> 가는 길이 한 이십 분밖에 안 걸리는데 길도 다 아는 길인데 내비를 찍었지 내가. 어딜 가든지 내비 찍는 게 버릇이 된 것 같아요. 아는 길도 찍고 보고 일단 차에 타면은 내비를 찍고. 우리나라는 내비가 나온 지가 꽤 됐죠, 그죠? 옛날에 뭐 제가 생각나는 게 하늘 나비였나 뭐 하여튼 옛날에 초창기 때 쓰던 내비가 기억이 나네요. 필리핀은 한국보다는 상용화가, 상용화가 많이 늦었었어요. 제가 처음에 왔을 당시 한 이십 년 정도 전에는 필리핀에 내비가 없었어요. 사용은 할 수 있었지만 거의 쓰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 한국에서 이제 내비 유행할 때 이 필리핀의 분들도 다 그렇게 생각했죠. 아이, 필리핀 여기는 우리나라처럼 내비 안 된다. 길이 하도 계획 없이 이제 막 길을 막 복잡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하니까 진짜 내비가 안 된다, 안 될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때는. 근데 이제 조금 조금씩 나아지더라고요. 지금은 이제 필리핀도 내비가 완전히 상용화됐죠. 웬만한 운전하는 분들은 내비를 거의 다 씁니다. 그리고 필리핀에서 내비 쓸 때 조금 애매하고 조심해야 될 게 지하도로나 고가로 올라가는 도로가 나오잖아요. 그럴 때 상당히 헷갈려요. 이게 내비에서 뭐 지하도로 빠지라고 하는지 고가로 올라가라고 하는지 헷갈릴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그게 억수로 헷갈립니다. 운전하신 분들 무슨 말인지 알 겁니다. 헷갈려가지고 왼쪽 고가 타야 될 때 못 타가지고 한번 길을 잘못 들면은 필리핀에서 억수로 돌아야 되거든요. 돈 잘 바꾸고 장도 보고 이제 집에 갑니다. 분이 잘하는 것 같다고 따갈로그 공부해주는 콘텐츠 같은 거 뭐 그렇게 의견을 주셨는데 저 따갈로그 잘 못합니다. <laughs> 그냥 여기서 그냥 불편하지 않게 안 불편하게 살아갈 정도로만 하는 거지 어, 잘하지는 못합니다. 덥네요. 와, <laughs> 진짜 덥습니다. 오늘 케이크 사러 갑니다. 또 얼마 전에 우리 지금 셀 생일인데 오늘은 어, 우리 처제 생일입니다. 요 삼겹살도 챙겼습니다. 삼겹살, 삼겹살하고 쌈장하고요. 우리 필리핀 사람들 우리나라 쌈장 억수로 좋아합니다. 나온 김에 또 기름도 좀 넣고요. 원 파이브 Cash.
Uh, cash payment, sir. Uh, do you have a Go Plus? Shell Go Plus.
Wala.
one thousand five hundred fuel save gasoline regular. Windshield, sir.
지금 앞 창문 좀 닦아달라 해야겠네요. 오늘 너무 더러워가지고. 원래 다른 차 기다리는 줄도 좀 길고 하면은 창문 안 닦고 그냥 가는데 오늘은 주유소에 사람도 없고 그래가지고 닦아달라고 했습니다. 값이 일반 휘발유가 육십삼 페소, 디젤이 오십팔 페소고요. 디젤 값이 좀 많이 내렸네요. 닦아다니까 깨끗하네요. 저 뒤에도 닦아주네. 원래 앞에만 닦아주는데 뒤에도 닦아주네 오늘은. 고맙고로. 와, 삼겹살 집에서 깡깡 엉거를 가져왔는데 차가 하도 뜨거워가지고 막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조금 물렁물렁해졌어요. 기름을 천오백을 넣었는데 두 칸이 모자라네 아직도. 와, 기름값이 아직도 많이 비쌉니다. 이걸로 샀습니다. 케이크 우리나라 거보다는 좀 덜 이쁘죠? 우리나라의 케이크 참 이쁘죠? 가격은 뭐 이 정도고요. 여기가 빵집입니다. 빵집. 빵이 뭐 별로 종류는 별로 없고요. 뭐 케이크도 샀고 이제 집에 갑니다. 길에 사람이 없어요. <laughs> 진짜 덥습니다 지금. 와, 장난 아닙니다. 저희 약국 다 왔습니다 이제. 자, 우리 처제 생일 파티를 합니다. 우리 미소가 눌러버려 가지고 이름이 지워졌어요 케이크. 미소 미소 이모 생일 노래 잘 불러. 잉? 박수 쳐.
Tinga. Magilam ra jud ko.
Yeah.
Ready, sing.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Faster! One, two, ready, go. Happy birthday to you.
Birthday.
Go, Miso.
Bloom na.
Thank you.
Clap, clap, clap.
아니 아까 아니, 작은 봉투를 깜빡아가지고 안 가져와가지고 여기 큰 봉투에다가 서류 봉투에다 넣어왔습니다.
Thank you po.
Laki ah. Sana all lalaki.
Ang laki.
응?
Thank you po.
생선만 하나 꺼내놨네. 안에 잡채하고만 해놨습니다.
Kuya, oy.
짝짝짝짝짝 미소 짝짝짝짝짝 짝짝 곤지 곤지 연지 곤지 연지 곤지.
Sana.
<laughs> 엄마 머리 빗는 거, 빗으로 빗는 거 보고 따라합니다. 따라. 카메라 찍고 있는 거 알면은 안 놀아. 카메라만 쳐다보고 안 놀아. 그래서 몰래 찍어야 돼. 아, 카메라 봐버렸다. 밥 먹어라 새끼. 내 새끼 밥 먹어라. 어우, 잘 먹는다. 지금 기저귀에 똥을 한 바가지 싸놨습니다. 똥을 한 바가지 싸고 또 밥을 먹고 있습니다. 머리 삐삐네. <laughs>